안녕하세요. e스포츠 리그 오브 레전드 팀 국가대표입니다.
케리아 류민석입니다.
룰러 박재혁입니다.
쵸비 정지훈입니다.
페이커 이상혁입니다.
카나비 서진혁입니다.
제우스 최우재입니다.
국가대표로 뽑히게 되면서 이제 기대도 되고 좀 걱정도 되는 부분이 있는데 처음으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만큼 꼭 잘하고 싶다는 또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. 국가대표 뽑힌 걸로 끝이 아니라 거기서 좋은 성적을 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아시안게임 첫 정식 종목으로 e스포츠가 채택됐는데 거기에 시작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기뻤던 것 같습니다.
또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과 기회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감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팬분들의 기대에 맞게 좋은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.
한 열두 시간에서 열세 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서로 다른 팀에서 온 선수들이다 보니까 게임하는 방식이나 스타일이 많이 다른데 아, 감독님과 분석가님들을 좀 필두로 합을 맞추는 과정을 하고 있고 개개인의 기량을 유지하는 그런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.
확실히 시디즈 의자를 써보니까 뭔가 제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기능들이 다 있어서 크게 불편함 없이 잘 사용했던 것 같고,
이 의자가 목 받침대가 조금 되게 커브형으로 돼 있더라고요. 좀 그런 게 저는 되게 편했고 차별화된 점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이제 시디즈 의자 좀 쓴 지 좀 됐는데 목 같은 부분이 원래는 좀 되게 게임하다 보면 앞으로 이게 쏠려있는 경우가 많아서 불편했는데 쉴 때 이렇게 기대서 좀 펴서 쉴 수 있어서 편한 것 같고, 또 딱히 불편한 점을 못 느낀 게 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되게 괜찮다고 항상 느끼고 사용해 왔습니다.
저는 사실 의자 볼 때 허리 쪽이랑 이제 목 쪽을 되게 많이 보는데 장시간 게임해도 이 시디즈 의자는 아픈 적이 딱히 없었어가지고 그걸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었어요.
웬만한 게이밍 의자들은 좀 안쪽으로 말리는 경향이 있는데 어깨가 시디즈 쓸 때는 좀 말리는 느낌이 없어서 목이랑 어깨에도 불편한 게 안 느껴져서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시디즈 의자는 좀 그런 팔걸이 높낮이도 그렇고 의자 높이도 그렇고 좀 조절할 수 있는 폭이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의자가 진짜 불편하면은 오랫동안 저는 연습을 할 수 없다 생각을 해가지고 게이밍 기어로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굉장히 좋은 성과를 낸 선수들이라서 같이 해보니까 굉장히 배울 점도 많고 좋은 것 같습니다.
카나비 선수가 이제 항상 연습 늦게까지 하자 해놓고 먼저 가더라고요. 저한테는, <laughs> 저한테는 늦게까지 하라고 잔소리 해놓고 먼저 가더라고요.
제우스 선수를 보면서 이제 이게 젊음이구나. 제우스 선수가 약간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. 약간 말투나 생각하는 방식이나 좀 뭔가 남들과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.
물론 저도 나이가 많은 건 아니지만 제우스 선수한테 약간 좀 세대 차이가 뭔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룰러 선수가 굉장히 예의 바른 선수인 줄 알았는데 예의가 바르긴 한데 나이 많은 사람들과도 충분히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선수인 걸 알아서 굉장히 친화력이 좋은 것 같아서 그게 의외였습니다.
분위기 찾으면은 큰 소리 한번 이렇게 하고 이제 춤은 민석이가 잘 춰요.
춤도 추고.
갑자기 옆에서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있고
둘이 같이 추는 거 열 번 넘게 본 것 같아요.
저는 스무 번 넘게 봤어요.
상혁이 형이 몰래 뒤에서 따라하더라고요.
이건 지어낸 말입니다.
감독님이 이게 성격도 좋, 다 좋으신데 진짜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이름 부르는 자꾸 헷갈려 하셔가지고 아직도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사실 저는 이름 헷갈릴 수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.
아, 생각보다 형도 이름 헷갈려 하잖아.
제우스.
제우야.
어, 저는 나중에 나이를 좀 먹다 보면은 훌륭한 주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망상을 가끔씩 하곤 했어서 네, 그랬습니다.
제우스 선수 아직 좀 이제 살 날이 많으니까 많은 성장을 해서 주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꼭 꼰대일 것 같아요.
Pentakill.
세팅이
아니 사실 제가 pentakill 한 이유는 제가 pentakill 한 번도 못 해봤고 정규 시즌 한 판 정도야 저도 나머지 두 판 이기면 되기 때문에 이제 그 한 판 딱 주고 제 pentakill 한 번 없고.
우리 아시안 게임 전인데?
나도 아시안게임 기준으로 생각하고 가긴 했어.
그럼 저도, 저도 개, 개인 승리요. <laughs> 게임 승리요. 게임 승리요. 게임 승리요. 게임 승리요.
저 친구가 하는 라인이 좀 이기적이에요.
아니요, 전 다 승리를 위한 제 저만의 플레이 방식인 거죠. 페이커 서포.
룰러 인기 투표 아닐까 싶습니다.
아니야, 나 룰러 top을 봐서 그래.
나도 페이커 서폿을 봤는데.
쵸비.
작년에 같은 팀이었는데 이제 롤체에 진심이더라고요.
몰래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시안게임 처음 합류했을 때부터 금메달 따는 거 외에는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로지 금메달을 따겠다는 의지 하나로 열심히 똘똘 뭉쳐서 좋은 결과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아시안 게임에 정식으로 합류하게 된 만큼 좋은 모습으로 팬들한테 금메달 꼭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
좋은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금메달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대한민국 e스포츠 국가대표 화이팅!